서울 관악구의 한 골목, 조용하고 내성적인 한 소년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그 아이의 이름은 류경수. 혼자 영화를 보고 따라하던 시간이 그에겐 세상과 연결되는 창문 같았죠. 15살이 되던 해 그는 배우가 되고 싶었습니다. 누구에게 크게 말하지도 않았지만 산에 올라가 발성을 연습하고 거울 앞에서 감정을 표현하며 꿈을 키워갔죠. 튀지 않았고 말도 많지 않았지만 그 속엔 세상을 바라보는 깊은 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2007년 조심스럽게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연극과 독립영화 속에서 오래도록 자신을 다듬었고 마침내 사람들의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죠. 영화 한거 유관순 이야기에서 일본 헌병 니시다 역으로 그는 점점 더 깊은 배우가 되어갔습니다. 그리고 넷플릭스 시리즈 지옥, 괴물 같은 연기를 보여줬던 선산, 이태원 클라스에서도 강렬한 존재감을 남겼습니다. 최근에는 매력적인 시골 총각으로 나오는 TVN 드라마 미지의 서울까지 그는 연기를 단순한 일이 아니라 사람을 이해하는 과정이라 말합니다. 섬세한 감정선, 조용한 존재감. 지금은 그만의 속도로 진심을 연기하는 배우가 되었습니다. 배우 류경수. 조용히 빛나는 따뜻한 사람입니다.